안녕하세요. 건강한 찐부자입니다. 맛있어 보인다고 건강한 건 아닙니다. 오늘은 일상 속에서 피해야 할 식품첨가물 다섯 가지를 알려드릴게요. 아스파탐, 저칼로리 감미료로 다이어트 음료, 껌에 자주 사용돼요. 하지만 과량 섭취 시 두통, 기분 변화, 심지어 신경계 영향 가능성도 보고됐습니다. 타르색소, 알록달록한 과자나 음료 속 색소입니다. 어린이의 주의력 저하와의 관련성이 연구된 바 있어요. MSG, 감칠맛을 내는 첨가물로 잘 알려져 있죠. 민감한 사람에겐 두통, 어지럼증 등 중국음식증후군 유발 가능성이 있습니다. 슈크랄로스, 제로칼로리 제품에 들어가는 합성 감미료, 장내 미생물 파괴 및 대사기능 저하 우려가 있어요. 화학적 방부제, 식품 보존을 위한 성분이지만 세포 손상이나 발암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어요. 가능하면 섭취량을 줄이세요. 식품 첨가물, 전부 나쁜 건 아닙니다. 하지만 오늘 소개한 이 다섯 가지는 꼭 성분표에서 확인하고 자연 그대로의 식재료를 우선하세요. 모두 건강한 찐부자 되세요.